내가 일어나자마자 하는 일이 뭔 줄 알아? 셀카 찍기다. 근데 오늘은 안 찍었어.
왜?
왜냐면 피부가 달 표면 같거든. 보여? 보여?
깃발?
어떤 놈이 내 얼굴에 깃발을 꽂고 갔네. 이런 건 포토샵으로도 안 돼.
그럼?
그냥 얼굴을 지워버려야 돼. 짠!
아!
어쨌든 이니스프리 언니가
한번 들어와서 보고 가세요.
라고 말해서 사봤어. 모공 속 노폐물까지 닦아주는 비자 트러블 스킨이야. 촥촥.
아, 개운해.
더러워.
그리고 이건 피부 고민을 진정시켜주는 비자시카밤. 촥촥.
오.
오.
너 피부 맨날 들쑥날쑥하지? 비자 트러블 스킨이랑 비자시카밤 트러블 폼까지 해서 쓱싹듀오 29,000원.
응?
29,000원.
근데 왜 쓱싹 듀오야?
쓱 닦아내고 쓱 바르면 싹 하고 스며드니까. 쓱 그리고 싹.
오.
쓱 싹. 쓱 싹. 쓱 싹.
아! 돌려내! 돌려내라고!
그리고 나도 쓱 싹.
어디 갔어? 내 눈썹!